안녕하세요. 농사TV입니다. 오늘 저희 마늘밭 부직포 덮거든요. 부직포 덮기 전에 한번 마늘 상태 한번 볼게요. 지금 이쪽에는 지금 마늘 심은 지 한참 됐고요. 많이 컸지요, 그쵸? 이게 나온 게 아버님 이거 홍산 마늘인가?
아니야,
아, 저 덮어놨네. 홍산 마늘 다 덮어놔서 지금 볼 수가 없네. 그쵸? 요거는 그러면은 스페인산 대서마늘입니다.
됐어. 외국말 쓰지 마래,
외국말 쓰지 말아요.
하도 많이 한다.
대서마늘입니다. 그리고 우리 이거 제일 마지막에 심었던 거 씨앗 소독한다고 소독통에 담가 놓고 일주일인가 열흘인가 나중에 알고 보고 꺼내가지고 퉁퉁 부른 거 심었는데 안 나오네요. 어머니 여기는 다 안 나오지? 그래가지고 이거를 갈아엎을까 했거든요. 갈아엎을까 하다가 이거는 뭐 우리 아버님 여기 지금 양파 심어 놓은 거고, 지금 이쪽에 여기가 마늘인데 여기서부터 마늘이거든요. 근데 여기 보면 여기 한 개 나오죠. 한 개 이렇게 막 뜨문뜨문 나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갈아엎을까 하다가 저렇게 또 한 개씩 나오니까 그게 아까워가지고 또 못 갈아엎고 이래 있습니다. 자, 일단 우리 아버님 어머님 그 덮는데 한번 가볼게요. 아니, 비가 와가지고 막 질벅질벅하네. 아이씨, 신발이 다 묻었다.
이거 봐라, 자.
예.
망치로 바꿔.
여기 끝에 망치로 박고
망치로 바꿔.
이렇게 해서 쭉 가서, 예, 아버님 이거 폭이 180, 부직포 180.
이제 아버지 얼굴은 찍지 마래.
그리고 우리 아버님 대답도 안 해주고 막 가네. 이거 바람 부는 날 하면 이게 더 힘들어요. 봐, 지금 바람 불잖아. 그래서 오전에 하면 좋습니다. 오전에 있잖아요. 바람이 잠잠할 때. 그래서 중간에 한번 가서 저렇게 놓고, 우리 아버님 얼굴 나오게 하지 말래.
마늘하면 열심히 하고.
뭐 얼굴 다 나왔는데 왜 나오게 하지 말래. 근데 아버님 얼굴 나오면 왜 안 돼요? <laughs> 오늘 못생겼어요?
아니,
<laughs>
모델료를 안 주는데 얼굴 내면 되나?
아, 모델료 안 줘서.
초상권 침해로.
<laughs> 모델료 안 줘서 안 나오면 안 된대. 이거 뒤통수만 나와야지.
모델료가 나와야지.
그렇게 말 안 했는데 지금 초상권 침해로 고소한다 카이.
<laughs> <laughs> 아, 진짜 콩가루 집안 한번 대보자 어머니. <laughs> 고소해봐 어때?
콩가루 집안 한번 떼볼까?
<laughs>
콩가루 집은 콩가루가 얼마나 맛있는데, 야.
그래. 고등어 왜 비교하지 그래?
그걸 좀 뭐가 잘못됐어.
응.
콩가루 집안, 콩가루가 맛있는데 고소하고.
응.
고소하고 맛있는 집안이 콩가루 집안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가?
<laughs> 맞아. 근데 이거 뭐고 이거 다 덮고 점심 잡수러 가잖아요.
아니요.
아니야. 요거만 하다가,
아니라 요것만 하고 간다고?
이거
하고 갈 거야.
아, 바람
사진만 찍고.
해봐.
오해하려고요?
점심 먹고 와가 맞아 하지 뭐.
바람 불락하는데 괜찮아.
그렇지. 바람 불어가지고.
응.
요거만 해놓고 그래요.
일단, 바람 불어가지고 끝까지 못 가고 요 중간에 같이 하잖아. 이거, 안 됐나?
근데 어머니, 우리 마늘 원래 이래 좀 누랬나?
어?
오늘 추워와 그러죠?
아니야, 추워.
이게 다른 날보다 그쵸?
이 덮는 거 늦죠? 좀 일찍 덮어야 되는데.
근데 마이너스 10도도 안 됐는데 왜 이래 아들이랑 비가 와서 그런 거 아니라? 비가 너무 많이 왔나? 비가 오고 확 춥고 이래서 그런가?
원래 아니야. 이렇더라, 가을 됐게.
가을 됐게 이랬다고?
그래.
아, 오늘 더 심한 것 같은데.
그래? 몰라.
예.
나는 가을 됐게 그렇던데.
아니, 오늘 더 심한 것 같아.
뭐, 약이가 있나?
그 날씨가 이게 막 확 더웠다 확 추웠다 막 이래가지고 야들이 몸살을 하는 것 같은데.
보이는데, 봐라.
됐다,
당신한테 더 땡기. 어허.
이거 한 메다 한 3m에 하나 핀 꼽는데 이런 바람 안 들어가요? 이 정도도 괜찮던가?
이런
아니, 다시 해야 돼.
또?
저 중앙, 이거는, 여기는 놔두고, 양가에는 하나씩 더 쳐야 돼.
응. 응. 응.
그러니까 저쪽 가쪽에는 중앙 사이에 하나 더 쳐야 돼. 사이에.
젠 가에는 바람 분다고 1.5m 한 개 치지 뭐.
아유, 이거 박는 것도 일이네.
야, 일하는 게 돈이 돈 되나?
아, 그래.
일하는 일이라.
농사는 일에 비해서 돈이 너무 안 돼.
여기 한 더 쳐놓고 가자.
여기
조금만 당기고.
가만있어 봐요. 들어봐. 들어봐. 됐나?
근데 이게 180이었는데 우리 망을 오늘 작게 했잖아. 그래도 별로 안 큰 것 같네.
다, 이래 많이 남잖아요.
많이 남긴 많이 남았는데.
고랑이 다 덮이지 않나?
자, 우리 오늘 부직포 덮습니다. 영상 보시고요. 따라서 덮으세요. 덮으면 더 좋대요.
그래서 이거는 안 덮인다.
안녕히 계세요. 바람 분다.